네, 그러면 이어서 우리 백석총회 총회장이신 조성훈 목사님 나오셔서 축사의 말씀 있으시겠습니다.
축사보다는 제가 아마 우리 목사님들과 우리 온세상교회인가 제가 너무 감명받아가지고 한 4살 때 계속 내 앞에서 계속 음악만 나오면 제스처 쓰고 춤추고 소리 지르고 조그만 모습인데 너무나 이게 참 감사합니다. 제가 조금은 그 경험담 한 말씀만 한 2분짜리 하겠습니다. 제가 2003년도에 대한예수교 장로회 연합회 각 지방의 목사님들 총회장님들만 25명을 모시고 우리가 계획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깨띠를 뚫려고 일본말을 넣어서 독도의 문제가 최고 벌어질 적이 2003년도인데 일본 땅 가서 우리가 천황성을 들어가서 우리가 한번 목숨을 걸고 한번 성직자를 해도 어쩔 것이냐. 그래서 그 일본을 잘 그 옷을 만들어서 유니폼을 만들고 거기는 독도는 우리 땅, 일본 천황은 역사를 왜곡하지 말아라. 이렇게 전부 일본말로 써서 갑자기 기습해서 천황청을 들어가서 천황청 앞에서 옷을 다 입었습니다. 그게 어떻게 되었어요? 난리 났지요. 일본 사람들까지 전부 해서 각 일본 군대가 폴리스하고 경찰관들이 포위해서 우리가 일본 경찰에 갔습니다. 그때 일본 국회에서 전부 나와가지고 목사님들 말이 뭔지 알겠다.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할 테니 여기서 이 대회를 풀고 우리가 같이 한번 협상하자. 그래서 일본에 갔었는데 아주 전부 목숨을 내 걸었어요. 그런데 누가 왔느냐? 거래 민단에 회장이 오셔서 지금 여기 한 80년 동안에 100만 명이 우리 한국 사람이 있는데 목사님들은 애국하고 돌아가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만 여기 남아있는 우리 동포들은 어쩔 것이냐. 이유가 또 한번 참석을 해서 우리가 일본 사람들과 합의해서 돌아온 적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일본 정부에서 호텔을 잘 동호텔을 마련해주고 그때부터는 문서로다가 이 운동을 많이 했는데 그 후로 우리 진옥자 목사님이나 또 여기 민주당의 우리 김영진 장로나 이런 분들이 많이 그 토고다이로 또 일본을 가서 이런 일을 합니다. 보세요.
이렇게 우리는 외치는데 같은 민족이라도 저 사람들이 무엇인가. 이 온세상교회 어린 아이까지 나와서 각 유니폼을 갈아입고 가면서 12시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 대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고 우리들이 가야 할 꼭 이런 걸 지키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선지자들이 나와서 이 무엇인가. 바로 이것은 고종황제 때나 또 세종 때 보면은 문제가 있을 적에 나라에다 뭘 알 적에 꼭 여기 저 종을 치고 우리의 역사를 알아주고 기록했던 이 장소입니다. 한 500년 된 이 장소에 와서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북을 치고 난타하고 난리 친데도 우리 민족들이 좀 깨우치지 않고 한 사람도 기억해서 오늘 저분들이 무엇인가 같은 민족인데 저 목사님들이나 기독교에서 아주 극보수들이 아니라 그런 걸 떠나서 오늘 이 시간을 잘 기억하고 온세님께를 한번 생각하고 나라 살리기 운동본부를 기억해주며 우리는 기도할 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참 너무나도 감명이 깊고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이 어린아이서부터 고령에까지 참 오늘 이 시간을 참 장식하고 매년 이때가 되면 한번 이런 것이 잊지 않고 우리 한번 릴레이식으로 가야 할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